술통 밥통 좋아 좋아.
빠또 좋아 좋아.
아, 오늘 정말 즐거운 날입니다. 제 친구 결혼했는데 그 뒷풀이를 이렇게 고깃집에서 사람도 한번 보세요. 야, 엄청 많이 왔죠? 엄청 많습니다.
예.
다들 배고, 아, 요 새신랑 신부도 한번 비춰주고, 아, 그리고 여기를 먼저 빨리 빨리. 여기 오늘 게스트 출연했습니다. 아, 여기 유명 인스타에 유튜브에 부산의 산타버스 기사 주형민 기사입니다. 오늘 게스트입니다.
안녕하세요.
정말 멋지지 않습니까?
<laughs>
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한잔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아시죠? 한잔 하시죠.
아, 짠.
자, 한잔.
지금 찍는 거네.
우와! 찌릿찌릿 흔들어줘야지.
찌리찌리. 예, 찌리찌리.
아, 너무 좋습니다. 아, 이거 오늘 첫 게스트 나왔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?
좋네요.
아, 좋아요. 아, 이거 부산 산타버스 유명합니다. 이 사람 주형민이라고. 이 블로그 한번 치시면은 다 나옵니다.
산타버스 타러 오세요.
예, 아, 예, 아, 고기 한번 먹겠습니다.
네, 오세요.
아, 고기 먹고 또
밥은 라면 줘.
술을 무지하게 되지 않겠습니까? 아,
와우.
라면 안 가. 저기 밥 먹다가.
입에서 아, 이 새신랑 신부가 사주는 이 고기가 더 맛있네요.
지금 막 찍는다고 정신없어.
와, 와, 정말 맛있습니다.
와.
아, 여러분들 배고프시죠? 뭐가 주렁주렁하네.
구독자 많아?
시간은 좀 다 돼갑니까? 아, 배만 붙이지 말고 열두 또 붙여주고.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저는 아무보다 세 발의 피입니다. <laughs> 세 발의 피지만 그래도 네.
산타 아저씨. <laughs>
아, 우리 오늘 감독님 또 너무 즐거워합니다. 오늘 이 감독님, 아, 처음에 잘 떼어줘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아이고, 술통밥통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 맛있는 음식 많이 대해서 여기 반송에 흥분의 대박집입니다. 진짜 맛있는 고기 너무 많습니다. 꼭 한번 찾아주시기를 드리겠습니다. 술통 밥통 좋아 좋아.
통밥통 좋아요.